녹화 시작했습니다.
예, 오늘은 앉은뱅이밀라면 물이 좀 작나요? 물을 좀 많이 할까요?
예, 뭐 적당하게. 예.
자, 물도 됐고요. 자, 항상 화재 조심하시고.
네.
오늘은 앉은뱅이 밀, 토종밀 3개를 오늘 끓일게요. 오늘 이 3개를 끓일 건데 양이 좀 많은 듯 합니다. 이 3개를 오늘 끓일 겁니다. 이 3개를 오늘 끓일 건데 양이 좀 많은 듯 하면서도, 자, 물이 끓는 동안 이제 개봉 준비를 하겠습니다. 앉은뱅이밀 토종밀 라면 1등분, 몇 등분 할까요?
3등분하고 2등분 뭐 이렇게.
3등분, 3등분.
예.
자, 됐고요. 이것은 2등분, 2등분 하면 좀 길겠죠?
예, 2등분. 예, 예.
기니까.
예.
자, 좀 개봉 좀 하시고.
예, 예.
자, 라면 이렇게 볼 때마다 새로워요, 저는 항상.
예.
이 면이 이렇게 다소곳이 앉아있는 이 면의 모습을 볼 때 항상 경외감을 표하고 싶어요. 야, 향도 구수하네요. 토종밀 라면은 색깔도 약간 누릇누릇하고요. 면도 약간 곱슬곱슬하면서도 강한 강도감을 느낍니다. 이렇게 제가 강도가 있기 때문에 쉽게 부러뜨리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잡고, 이야! 일반 라면보다는 경직성이 아주 강합니다. 자, 그리고 라면을 넣을 때, 라면을 끓는 물에 넣을 때 이렇게 붓지 말라고 말씀드렸어요. 항상 손으로 이렇게 점잖게 끄집어내어서 이렇게 투입을 시켜줘야 합니다. 이렇게. 손으로 쭉 붓지 마세요. 무식하게. 좀 유식하게, 좀 고품격으로 손으로 이렇게 넣어주기 바랍니다. 이렇게. 그래야 라면을 존경하는 마음을 표하는 거예요. 면발을 보니까 대체적으로 약간 색감이 있는 거예요. 흰 색깔은 아니고요. 밀가루처럼 흰 색깔은 아니고 토종밀이기 때문에 색감이 아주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분말 스프도 뜯어주시고요.
네.
자, 분말 스프를 부으면 그렇게 불그스름한 색깔은 아니죠.
네.
그렇죠. 불그스름한 색깔은 아니지만 약간 노릇노릇하면서 된장 같은 그러한 분위기예요. 향도 된장 같은 향이 나기도 합니다.
이 스프 분말이 다른 면보다 상당하게 가늘고 미세롭습니다. 자, 그 다음에 건더기 스프. 건더기 스프는 저는 항상 라면 끓일 때마다 항상 반복되는 일이지만 이렇게 해서 건더기 스프의 안에 충실도를 저는 파악을 항상 하고 있어요. 나름대로 충실도는 좋죠. 해조류, 그리고 버섯, 그리고 파, 당근, 뭐 기타 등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건더기 스프를 이렇게 넣고, 마지막 건더기 스프죠. 이렇게. 이야, 보세요. 얼마나 예쁩니까?
예.
정말 볼 때마다 항상 즐거움이 솟아나죠. 자, 보세요. 이게 나름대로 건더기 스프하고 면하고 분말 스프하고 이렇게 조화롭게 어울리고 있죠.
아, 향기.
불을 좀 낮추고요. 자, 봅시다. 향이 참 좋죠?
예, 진짜 방안 가득 퍼지는 호밀 향기하고 그 특유의 그 수프 맛.
방안 가득히 퍼지는 앉은뱅이밀 이 향이 너무나 아름답죠?
안전뱅이라면.
보세요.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 웨이브, 끓어오를 때의 이 아름다움하고 분말 스프하고 건더기 스프하고 면하고 어울리면서 이렇게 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 끓어오르는 이 모습이 정말 먹음직스럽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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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게다가 향기가, 이 냄새가 너무나도 좋습니다.
예. 예. 예.
자극하죠.
예.
식욕을 돋구는 이러한 이 향입니다.
예, 그 토종밀 앉은뱅이 밀 라면 특유의 어떤 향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어느 정도 이제 익은 것 같아요. 자, 봅시다. 이제 불을 끄겠습니다. 자, 불을 끄고, 제가 보시는 바와 같이 손가락으로 집었을 때 어떤 그 느낌이 딱딱할까 말까 하는 느낌, 그리고 어떤 면은 이렇게 좀 부드러운 느낌이 공존해 있어요. 이럴 때가 가장 좋은 겁니다. 여러분, 한 목에 다 익히려고 하시지 말고, 이건 약간 흐물흐물하거든요. 이건 약간 딱딱한 감이 있어요. 이때가 가장 좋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불을 끄고 난 뒤에 뚜껑을 닫고 몇 초라고 했습니까? 30초 동안 기다려줘야 됩니다.
30초. 예. 예.
그러면서도 라면의 진득한 맛이 국물에 배어나고, 그리고 알싸한 그런 맛도 면 속에 스며들어갑니다. 약간 매운맛이죠. 그래야 면이 맛있어요. 30초가 지나고 난 뒤에 뚜껑을 이렇게 엽니다.
예, 예.
야, 보세요.
뚜껑을 열고 난 뒤에 또 면을 자세하게 관찰해 보시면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건 약간 딱딱한 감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흐물흐물하죠. 이 상태가 가장 맛있는 상태예요. 두 가지 맛, 세 가지 맛을 볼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이제 젓가락을 가져와 가지고 한번 시식을 해봅시다.
예,
나름대로 이 건더기 스프가 상당하게 많이 들어 있습니다.
예,
보세요. 이 당근도 있죠. 그리고 파도 있고 해조류. 약간 아쉬운 감은 구버전에서의 라면의 해조류는 상당히 컸는데 신버전에서는 좀 작은 것 같아요.
음,
조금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 나름대로 이 건더기 버섯은 상당하게 큽니다. 이 정도의 이 라면, 이 가격 대비 이 정도의 건더기 스프라면은 아주 효율성이 아주 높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이야, 보세요. 상당히 맛있어 보이죠?
예, 예, 예.
그렇죠?
면발이 탱글탱글.
탱글탱글하죠, 면발이. 이 상태가 가장 좋은 거예요.
예, 예, 예,
보통 면을 끓일 때 이 제한 시간이 보통 보면 정해져 있거든요. 봉투에 어떻게 끓여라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저는 과감하게 무시를 하고 50%의 법칙을 지켜줍니다. 그리고 30%의 그 익힘의 뜸들이는 시간도 필요하고요. 그렇게 해야 라면이 가장 맛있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자, 뜸을 너무 많이 들이고 있으니까 맛을 한번 봅시다.
네, 예,
자, 오늘도 역시 그릇이 없네요. 할 수 없이 이렇게 비닐을 3등분을 해요.
네,
항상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세 갈래로 개봉을 하고 라면을 이렇게, 보세요. 손맛이 좋아요. 이 끌어당기는 맛. 저는 입속으로 끌어당기려고 하는 이 힘하고, 라면은 그릇으로 솥으로 끌어 안 당겨 오려고 하는 이 경계심이 상당하게 좋거든요. 들어 올릴 때의 촉감이 상당하게 좋습니다. 손맛이라고나 할까? 그렇죠. 한번 손맛을 한번 보세요.
네,
이 손맛이 아주 좋거든요.
항상, 예, 예,
미세한 이 감각적인, 육감적인 이러한 것들을 느끼면서 라면을 드시기 바랍니다.
예.
손맛이 괜찮죠?
그 되게 이게 나무젓가락으로 했을 때의 느낌이, 예,
그렇죠. 제가 항상 말씀드릴 때마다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나무젓가락으로 올릴 때 손맛이 한층 더 좋아요.
예.
쇠젓가락으로 들어 올리게 되면은 쿠션감이 떨어지거든요. 손맛이 떨어진다고나 할까?
어떤 쇠젓가락의 무게 때문에 이 라면 자체의 그 어떤 그런 무게를 좀 느끼기 힘들겠죠, 아마.
무게와, 그렇죠. 쇠젓가락은 무식하죠.
예,
라면의 쿠션감을 느낄 수가 없어요.
예, 예,
근데 나무젓가락은 약간 튕기는 그런 쿠션감이 있기 때문에 그 손맛이 아주 강하죠.
예,
그대로 손목을 타고 몸으로 전달되어 옵니다.
예. 면발의 쿠션감이라는 단어는 또 처음 들어가지고 굉장히 신선합니다.
아직까지 초보자군요.
예, 예, 맞습니다.
라면에 대한 그런 애착이 있는 사람들은 그러한 전문적인 단어는 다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쿠션.
그 용어 공부를 좀 하셔야 될 것 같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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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많이 배웠습니다.
자, 일단 공기 중에 샤워를 한번 시키고 바로 그릇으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예, 예. 에어샤워.
이 정도 한 2, 3초를 유지시키고 난 뒤에 그릇 속으로 가져갑니다.
예. 예.
그리고
그리고 사운드와 함께. 쫄깃함.
아, 맛있죠?
아, 예. 이 전제 먹어도 맛있는 쫄깃함. 이야.
제가 항상 그러죠. 소리를 크게 내서 먹어라. 그래야 맛이 있다.
예.
음향 효과 사운드를 크게 내세요.
와, 쫄깃함.
쫄깃함이 강하죠?
예, 와.
씹을 때의 그런 쿠션감이 느껴지죠?
예, 예. 아, 진짜 일반 라면에서는 진짜 못 느끼는 이 쫄깃함.
그렇죠. 그래서 제가 라면, 그렇죠.
우리밀이라는 게, 하, 역시 잘하시네.
우리밀이라는 게, 우리밀도 종류가 두 종류가 있어요.
예, 예, 예. 지금 우리 토종밀 앉은뱅이 밀로 만든 라면이죠. 그 앉은뱅이 밀 라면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해 주시죠. 이름도 특이하고 그런데.
앉은뱅이 밀 라면은 토종밀이에요.
예.
신라시대 우리 선배들이 늘 항상 드셨던 그러한 토종밀로 만든 이 라면이에요. 조선시대도 아니고, 고려시대도 아니고, 삼국시대.
네. 한국이죠.
삼국시대 우리 선배들이 즐겨 먹었던 토종밀로 만든 라면.
그때 뭐 신라시대라고 그때 이야기한 것 같은데.
그렇죠.
예, 예.
신라시대 이 경남지방에서 많이 재배를 했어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우리 몸에 최적화된 정예의 토종밀이라고나 할까?
예. 아,
우리 몸에 들어오면 짝짝 흡수가 됩니다.
예. 네, 이, 하, 쫄깃함.
짝짝 흡수가 되고 소화도 잘 돼요.
아,
그러니까 우리 몸과 일체감이 있는 토종밀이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면발.
그렇죠. 면발이죠.
그렇게 말씀드리니까 이게 이 식감, 이빨에 탁탁 감기는 이 쫄깃함이 우리 조상 때부터 이렇게 유전적으로 내려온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보세요.
그죠? 이 맛이.
그렇죠. 조상 때부터 내려왔던 이 면을 먹을 때마다 우리가 맛뿐만이 아니라 소화, 그리고 위 속에 들어가면은 위에 그 흡입력이 상당하게 도움을 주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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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장으로 갔을 때에도 상당하게 흡수가 잘 됩니다. 그래서 이게 토종밀, 앉은뱅이 밀이 제가 즐겨 먹는 라면이거든요.
예, 예, 예.
자, 보세요. 이 면이 지금 두 종류가 형성이 되어 있어요.
면발, 아직도 살아있어요. 예, 예, 예.
이것은 흐물흐물한 그러한 상태고, 이것은 딱딱한 상태고.
아직도, 예, 그대로. 하, 예술이네.
그렇죠. 이렇게 만드는 게 하나의 라면 끓이는 비법이거든요.
예, 예,
여러분들도 라면을 끓이실 때 딱딱한 면, 부드러운 면 두 종류를 유지시키면서 끓이는 게 좋고.
예. 그렇죠. 할 수 있는. 그게 50% 비밀이죠, 그죠? 예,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정도는 아주 잘 익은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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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두 가지 맛을 볼 수 있는 겁니다. 비록 라면은 우리가 한 봉지 한 종류의 라면이지만 두 가지의 맛을 볼 수 있다는 게 그 얼마나 두 배의 행복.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한 종류 라면을 한 냄비에 끓이는데 두 가지 맛을 느낄 수 있다는 거.
그렇죠. 자, 이제 맛을 한번 봅시다.
예, 예, 예.
자, 쌈도 싸 먹으세요.
예, 또 쌈 싸 먹어, 쌈 싸 먹어.
보세요.
예,
이 정도의 해조류면 비록 조금 작지만은 나름대로 이 해조류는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예,
상당하죠? 해조류를 이렇게 싸가지고 쌈 싸 먹으세요.
예, 쌈 싸 먹고, 맛있게 먹어.
예.
와, 음,
앉아서 드세요. 앉아서. 예. 서서 먹으면 불안합니다.
예, 아, 이거 맛있어요. 아,
야, 보세요. 이 웨이브감 살아있죠?
아,
이 웨이브감이 살아있다는 게 라면을 아주 잘 끓였다라는 그런 정표입니다.
네, 네,
그리고 웨이브가 입속에 쭉 빨려 들어갈 때
네.
그 웨이브감이 입술을 타고 혀를 타고 들어가는 이 부드러운 감각적인 맛이 한껏 돋보이거든요.
음,
그때 그 맛이 한 맛 더 나는 겁니다.
아, 진짜 쫄깃한 이 면발.
그렇죠.
그리고 이것도 또 이게 스프 맛이 잘 스며들었네요, 그죠?
야.
이게,
그렇죠. 이 스프 맛이 잘 스며들어 있고요.
아, 예,
그리고 보세요. 웨이브가 살아있죠. 이 웨이브가 살아있다는 이 면의 그 감각적인 맛은 입속을 자극하죠.
야, 네네. 야, 진짜 지금 딱 이게 끌어올릴 때 그것도 탱글함이 느껴집니다.
아, 그렇죠. 이 끌어올릴 때의 손맛, 탱글함이 느껴지죠.
예, 예, 음,
공기 중에 샤워를 시키고요.
예,
그리고 강력한 흡입력으로 빨아 당기세요.
음, 음,
라면을 드실 때 입으로만 맛보는 게 아니죠.
예, 귀로도 맛보고.
그렇죠. 귀로도 맛보고,
아, 예,
눈으로도 맛보고, 코로도 맛보고,
예, 와, 진짜 면발이 예술입니다.
그렇죠. 입으로도 맛보고, 그렇죠.
예,
아름다운 예술적인 맛은 이 라면에 들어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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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쫄깃함은 우리 밀이라서 가능한 거죠.
우리 밀이라서 가능하기라기보다는 이 신비로운 이 맛은 기술보다는요, 밀 속에 들어가 있어요.
아니, 제조 어떤 기술도 있는 겁니까? 이게 어떤 신비스러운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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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속에.
유전자적인 그런 생물학적인 특성이 있기 때문에 쫄깃한 맛이 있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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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공장에서 잘 만들었다 해가지고 쫄깃함이 있는 건 아니에요.
아, 맞아요. 말 맞습니다. 예.
무식하게 쫄깃하게 만드는 방법은
예. 아, 있겠죠, 그죠? 뭐 섞어가지고.
있지만
예,
그건 화학적인 쫄깃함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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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것은 천연적인 쫄깃함이에요. 천연적인 쫄깃함.
예. 예, 우리 밀 원재료예요, 쫄깃함.
그렇죠. 우리 밀의 유전자적인 특징을 그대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쫄깃함이 있는 거예요.
예, 예, 음,
생물학적인 특성이고, 예? 이것은 어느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그러한 종자적인 맛입니다.
예, 예.
종자.
야, 아,
아, 면발이 아직까지 살아있습니다.
예, 예, 예.
면발이
음, 예.
살아있죠?
음. 아, 쫄깃.
아,
아, 저는 너무, 이 식감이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우리 씹는 자체, 이 자체가 행복합니다.
식감이 만족스럽. 네.
그냥 이거 씹는 자체.
아,
이게, 이 앉은뱅이 밀라면, 우리 밀라면으로 먹는 이 식감을, 그런 어떤 행복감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일반 우리가 밥을 먹거나 아니면은 뭐 다른 걸 먹을 때 이런 쫄깃함을 못 느끼니까 아쉽다는 느낌이 상대적으로 이렇게 비교가 되더라고요.
밥 먹을 때는 쫄깃함이 없죠.
예, 그러니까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또 시임밥이 생각나네요.
예,
시임밥이 오늘 없죠?
예,
이게 시임밥을 탁 한 숟가락 넣어가지고 딱 숟가락으로 딱 당겨 입으로 흡입해 들어가면 그 맛이 기찬데 항상 라면을 먹을 때마다 시임밥이 없다는 게 아쉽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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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음, 음,
아, 누구 시임밥 좀 제공해 줄 사람 없나?
음. 택배로 보내주세요, 택배로. 그럼 저희들도 이 맛배기를 한번 보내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신밥 좀 듬뿍 보내주세요.
아, 이 진짜 라면 먹을 때마다 시임밥이 생각이 나는데, 우리가 라면을 끓일 때는 시임밥 생각이 안 나요. 딱 먹고 나면 시임밥이 생각이 나거든요. 괜찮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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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국물도 얼큰한 그러한 국물이고,
이 쫄깃함은 계속,
아, 괜찮죠? 앉은뱅이 토종밀 라면, 제 혼자 먹을 게 아니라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 권한으로 아주 싸게 공장에서 가져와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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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말만 잘하면 공짜로도 줍니다.
예,
전 화끈한 사람이거든요.
예,
통큰 사람이기 때문에 뭐 째째하게 뭐 이런 거 가지고 저는 시비 안 겁니다. 아, 면발이 보세요.
예,
아직까지 출렁거리는 이 감각적인 이 감각이 살아있네요.
네,
출렁출렁하는 이게 쫄깃하다는 뜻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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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긴다.
보세요. 약간 튕기는 맛도 있죠. 보세요. 이야, 그렇죠.
튕기는 맛.
그리고 입속에 들어갔을 때 이빨과 이빨 사이에서 이 면이 굴러다닐 때의 그 감각적인 맛이,
예, 맞죠, 저, 예, 딱 그 맛이죠.
좋다.
예, 예, 라면뿐만 아니고 어떤 음식에서도 느낄 수 없는 거, 뭐, 예, 맞아요.
예. 그렇죠. 이 느낄 수 없는 거죠.
그게 신기해요, 이게.
이빨과 이빨 사이에 튕기는 이 면발 이 맛이 이것은 아주 살아있습니다. 일반 다른 면에서는 퍼석한 맛이거든요.
음, 예, 예,
이거는 튕기는 맛이에요. 그게 아주 강도가 있다는 뜻이거든요. 이야, 보세요.
음, 예,
아, 해조류도 상당하게 뭐 나름대로 뭐 괜찮습니다. 아까 우리가 스프를 넣을 때는 해조류가 눈에 보일랑말랑 했는데 나름대로 이 가격 대비의 뭐 평균 이상은 지금 점수를 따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자, 봅시다.
예.
마지막까지 우리는 충실하게 이걸 다 먹어줘야 됩니다.
네. 네. 그리고 또 끝까지 손이 가게끔 이 쫄깃함 살아 있습니다.
그렇죠.
예, 이게.
겁나 맛있어 보이죠?
예.
저는 소통할 시간이 없어요. 라면에 대한 열렬적인 적나라한 이 성분을 분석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면은 소통할 시간이 없네요.
네. 네.
아쉽죠?
네.
다음에 우리 전문 소통할 사람들을, 그렇죠.
아니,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예, 들어왔습니다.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갈수록 애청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지금 보니까 즐거움은 가렵당.
끝나 많이.
아이고, 고맙습니다. 겁나 맛있어 보이죠? 자, 보세요. 저는 이제 변태가 아닙니다. 변태가 아니고 변태가 되고 싶은 사람이지만 변태는 아니에요.
<laughs> 시비가 무슨.
자, 보세요. 이 라면의 면발이 충실한 감이 아직까지 살아 있습니다. 이 투자 대비 제가 엄청난 돈을 투자해가지고 라면을 제가 이렇게 먹고 있지만 투자 대비
와, 신기하다, 신기해. 예. 아, 빨리.
이 투자 대비 라면의 효율성은 상당히 좋아요. 투자한 금액이 비록 2,000원이지만 2,000원 가지고 이런 맛을 낼 수 있다는 게 없죠.
예. 없습니다. 절대로 없습니다. 예, 절대로 없습니다.
절대로 없어요.
예.
어디 가서 2,000원 가지고 이런 맛을 내겠어요.
예.
있으면 한번 가져와 보세요.
아, 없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없어요.
그렇죠? 장담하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한번 드셔보시면 알 겁니다, 진짜.
제가 혼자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저는 외롭게 외롭게 이렇게 지금 라면을 끓여서 먹고 있어요.
예. 좀 많이 찾아오세요. 좀 친구들하고 같이 와가지고, 예, 보시고, 예.
진짜. 친구들하고 같이 와서 좀 보세요. 진짜 이러한 귀한, 이러한 적나라하게 파헤치는 이러한 영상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나라에. 전 세계적인 최초의 방영인데 보는 사람이라고는 딸랑 한 명밖에 없어요.
맞습니다. 이럴 때 와가지고 이야기 잘하고, 자주 말씀해 주시면은 맛보기라면 좋은 기회가 있습니다.
그죠?
예.
즐거움님 라면 하나 보내드릴까요? 답이 없네요.
없어요.
답이 없으면 안 됩니다.
삐졌어요, 삐졌어요. <laughs> 우리 먹는다고.
삐겼어요. 아이고, 라면 가지고 삐끼지 마세요. 자, 라면은 이제 거의 다 먹어갑니다.
우리끼리, 예. 아, 맛있게 먹느라고. 그렇죠?
즐거움님 뭐합니까 지금? 먹는 거 안 보고 화장실에 가셨나?
지금이 들어가신 모양이에요, 지금이.
지구멍에 들어가셨나요?
그렇나요? 야, 좋다.
맛이 괜찮죠? 예.
네, 정말 맛있습니다. 또 국물 맛이 또.
서서히 이제 단조물이 보여지기 시작합니다.
예, 예, 예.
자, 빨빨 드세요. 라면을 먹을 때 체면 차리지 말라고 했죠?
차리면 안 된다. 예, 체험 차리면 라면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
항상 체면 차리, 항상. 라면을 먹을 때 체면 차리면은 라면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
예, 그렇죠.
아니다.
예.
적어 놓으세요. 적어놔 좀.
예.
아시겠죠?
예, 예.
라면을 먹을 때는 서로 먹으려고 하는 게 라면에 대한 존경심이고 라면에 대한 사랑의 표시입니다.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자, 긁어가세요, 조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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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국물 제가 좀 비우고 좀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낚시가 좀,
아, 맛있네요.
예, 맛있습니다.
자, 이제 국물을 제가 따라 드릴게요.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께 또 이 잔존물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야, 국물도 괜찮죠?
예, 괜찮습니다.
향이 괜찮죠?
예, 괜찮습니다.
와, 조심하세요. 안 흘리게.
예, 예, 와, 예, 예, 괜찮습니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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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보세요. 아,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예,
점수를 주자면은 90점 이상이에요.
예,
이 해조류가 이러한 면적 대비 해조류가 차지하는 비율을 따지자면은 뭐 나름대로 괜찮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주 효율성이 있는 라면이에요. 그리고 군데군데 정육면체의 건더기 스프가 보이죠?
예, 예,
버섯이고 이것은 당근이고요. 나름 제가 이 효율성을 따져보자면 투자한 금액 대비 효율성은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국물도 그렇게 빨간 그런 게 아니고요.
예,
위에 그 잔존해 있는 기름기가 아주 없죠. 산뜻하면서도 쌈박한 맛이면서도 얼큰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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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쌈박하고, 예, 예, 얼큰하고, 예,
그렇죠. 무엇보다 제가 즐거워하는 이 마음이 뭐냐 하면 나중에 싱크대에서 그릇 씻기가 쉬울 것 같아요.
예, 씻을 때, 예, 편하다. 기름기가 많이 없기 때문에,
기름기가 없기 때문에 물로 살짝 헹구어 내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환경오염도 줄일 수가 있죠.
예, 예.
이야, 보세요. 얼마나 이 아름답습니까? 저는 이 라면을 볼 때마다 아름답다, 그래서 이렇게 저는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이야, 좋다.
좋습니까?
예, 예,
그렇죠. 좀 아시네요. 라면을 보고 아름답다. 라면에 대한 예술적인 감각을 저는 항상 부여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라면에 대한 애착이 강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면을 사랑하는 마음으로서 딸딸 긁어가지고 한 톨의 점도 없이 다 먹어야 됩니다.
이야, 라면 국물이 예술입니다, 예술.
국물이 예술입니까?
음.
아, 소리를 크게 내서 먹으세요. 이야, 보세요.
예.
아, 얼큰하죠?
그래요. 좋습니다. 예.
찐득하죠? 찐득해.
진합니다.
아, 입속에 들어갈 때 얼큰하고 구수한 맛이 감돌면서 목구멍을 타고 넘어갈 때의 산뜻함, 상쾌함이 느껴지는 맛이에요.
예, 예. 예.
아, 역시 좋아요. 이게 나름대로 이 스프, 분말 스프에 아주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야, 맛이 먹으면 먹을수록 땡기는 그런 맛이에요.
예, 예, 맞습니다.
먹으면 먹을수록 구수한 그러한 정감이 난다고나 할까?
예, 예,
아주 고향적인 맛이 나는 것은 맞아요.
예. 수프가 진짜 이게 우리 라면 특유의 어떤 그런 그 뭡니까, 저 입에 땡기고 싹 달라붙는 이런 맛.
아, 맛있네요. 진짜 맛있네요. 자, 조금 더 받으세요.
맵지는 않은데, 예, 맵지는 않은데 얼큰한, 예,
자, 라면은 이렇게 나누어 먹는 게 맛있습니다.
예, 예, 예. 얼큰함이 진짜 최고의 맛입니다.
자, 그렇죠.
예,
얼큰함이 대명사.
예, 맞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런 맛을 낼 수 있는 것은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예, 예.
세계 어디를 가도 이런 맛을 찾을 수가 없어요.
음. 아, 이 건더기 쫄깃한 맛, 이게 또 살아있습니다.
쫄깃한 맛이 아직까지 살아있죠.
예, 예. 음.
숟가락 없어요, 숟가락.
아, 아쉽게도 없습니다.
없습니까? 아, 아쉽네. 항상 우리는 라면 먹을 때마다 뭔가가 부족해요.
예, 아, 그래 맛있습니다.
야, 이렇게 먹는 게 맛있죠.
예. 음.
좀 받으실랍니까?
예, 끈적이하고,
자, 끈덕이 맛을 또 한번 보세요. 이 마지막 끈덕이 제가 몰려다가 참습니다. 예, 우리 사랑하는 우리 김쌤한테 드리기 위해서.
예, 예, 고맙습니다. 김 박사님의 그 넓은 마음 정말 아름답습니다.
자, 그렇죠. 우리는 라면을 먹으면서도 사랑을 표현하고, 라면을 먹으면서도 애정을 표현합니다.
라면에 대한 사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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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것도 가져가세요. 이거는 남기시면 안 돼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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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거. 이런 거 남기면 엄청 아까웠거든요.
가져가세요. 예. 음. 예, 예, 제가,
와, 맛있죠?
예, 맛있습니다.
이런 걸 남겨놓으시면 라면에 대한 모독이라고 했거든요. 깔끔하게 정리해 주는 게 라면에 대한 사랑의 표현이고, 라면에 대한 격식이에요.
예, 맛있습니다. 예, 네,
무식하게 이런 거 남겨놓지 마세요.
네, 예, 네, 네,
아시겠죠? 딸딸 긁어가지고 빡빡 긁어서 드시기 바랍니다. 흘리지 말고 아깝습니다. 이게 한 개라도 흘리면 아까워요.
예,
자, 그러면 숟가락이 없는 관계로 마지막 최후의 수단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약간의 이제 물을 붓고 라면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시기 바랍니다. 자, 남기시면 안 돼요.
예, 예,
이렇게 먹는 게, 아, 이게 한 개 더 있습니다. 이런 거 다 가져가세요. 이런 것도 아깝습니다.
자, 이렇게 먹는 게 라면에 대한 예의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라면을 먹고 난 뒤 국물을 남긴다든지 하면은 라면을 얼마나 모독하는 행위가 되는지 아십니까? 라면에 대한 사랑의 표현으로 딸딸 끓여가지고 깔끔하게 비워주는 게 라면을 존경하는 표시고 우리를 사랑하는 그런 표시입니다. 자,
음.
맛이 괜찮죠?
예, 맛있습니다. 야, 마지막까지.
지금 이 라면을 탁 먹고 났을 때 이 포만감 뿌듯합니다. 그렇죠? 뿌듯한 이 육감적인 이러한 행복감에 낮잠을 한숨 잘까요?
나도, 이야, 진짜 만족합니다.
진짜 만족하죠? 이러한 비용에 투자 대비 효율성이 엄청나게 뛰어난 이 라면 애찬론자입니다, 저는.
예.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라면으로 때우자, 이런 말 절대 하시면 안 돼요. 그건 아주 무식하고 몰상식한 말씀이거든요. 라면으로 때우자, 라면으로 한 끼 때웠어. 그것은 아주 비급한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라면으로 귀하게 식사를 했어요.
예.
이런 식으로 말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예, 맞습니다. 예.
아시겠어요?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다 먹은 인증샷을 제가 보내드렸고요. 배도 이제 빵빵합니다. 잠시 뒤에 라면을 먹고 난 뒤에 후식을 할 건데 과자를 한 개 사가지고 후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즐거운 시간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이것으로서 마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오늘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오늘 사람들 와가지고.